하나, 둘, 다섯, 일곱 번호 끝.
셋, 넷, 여섯.
안녕하세요.
즐겁게 봐주시고요.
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해요.
마지막 채찍 아이템 버닝. 카쿰 최소컷? 지금 이 상태로 카쿰이 가능한가? 방무가 육십 퍼센트야. <laughs> 블래스터였으면은 자신있게 갔을 텐데 카데나라서, 아니 카데나라서 안 된다기보단 내가 하는 카데나라서 안 될지도. <laughs> 풀 콤보 들어간다. 사실 나 방금 풀 콤보 들어간다 해놓고 내가 뭘 했어야 되나 까먹었어. 아씨, 이것도 안 썼네. 빨리 익숙해져야겠다. 빨리 익숙해져야 카루타를 한번 해보지. 어? 카쿰을 한번 해볼까? Go! 해봐. 몰라. 일단 데미지만 보고. 아! 맞다! <laughs> 그래. 어, 뭔가 이상했어. 잠깐만, 이거. <laughs> 잠깐만. 이 노바는 필요 없고. 아, 너무 급하게 들어왔네. 근데 데미지는, 데미지는 생각보다 좀 뜨던데? 아니, 근데 이거 코강을 지금 하면 안 돼. 어떤 조합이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모른단 말이야. 슈팅 게임. 정령의 기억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상자를 먹으면 일의 방어지는 게 생기고 일, 이, 삼 이렇게 생기고 오래 살아남을수록 천 개까지 기회를 다시 있어. 이거는 멀리 떨어져서 피해야 되는 거고. 응? 그냥 이대로 총알 싹 다 피하는 거야. 오케이.
나 뭐야? 아, 이거야? 아, 귀엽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어? 아, 끝이야? <laughs> 아니, 저거 어떻게 피해? 아니, 저걸 피할 수 있어? <laughs> 아니, 빨간 콩, 빨콩은 피하겠는데, 아니, <laughs> 이렇게 와서 그냥 날, 아이씨. 어, 노란색 기분 좋아. 어? 아니, 개빡치는데, 이거? <laughs> 합산 삼천 점 해야 풀보상이라고요? <laughs> 아이씨. 나 지금, 나 지금 한 백 점 넘었나? 씨, 정열의 빨간색이다. 이씨, 다 덤벼. 저봐, 저 <laughs> 보라색 방금 죽은 거 봤어? 저렇다니까? 이게 한 명이 제물로 받쳐줘야 되네. 노란색. 맨 처음 시작할 때 한 명이 가운데 가가지고 음, 저거를 맞아주면 모두가 행복하네. 상자 왜 안 뜨냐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, 먹으러 가. 으, 먹으러 가. 아, 못 먹었어. 아, 오.
개빡쳐. 너무 빡쳐. 이거 어떡해. 아, 나 더워. 에어컨 켜. 이거 매주 해야, 이거 아, 매주 해야 된다고 이걸? 우와씨. 저거 어떻게 피해 저거. 오. 음. <laughs> 아, 이거 따봉 치고 나, 나 지금 저거 먹고 나도 모르게 손가락 티로 올라가는 거 <laughs> 실화야? 아, 진짜. 초록색 좋아. 초록색 나쁘지 않아. 이게 파란색이 문제야. 내가 파란색, 보라색 이런 거 해가지고 자꾸 죽은 거야. 이 눈에, 우와! 이 눈에 잘 안 띄거든.
헉, 벌써 노안이.
아니, 노안이라니. 그건 색깔 문제라고. <laughs> 씨, 노안이라니. 어? 뭐 이십 대 눈이면 뭐 어? 위장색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다 보여? 어? <laughs> 야, 이제 노, 노안이 씨 어처구니가 없네.
그렇다면 노인이.
아니, 노안 아니라니까 노인이라고? 아니, 삼십 대에 노인 소리 듣는 게 어딨어. 자, 한 오십 대쯤 되면은 어? 유령이겠다. 아! 아, 이거 막 방, 방어구 벗겨지는 소리 너무 킹받아. 삑! 봐봐, 금세 또 나밖에 안 남아. 나, 어? 아, 나밖에 없죠? 최후의 일 인이죠? 이제 아무도 나 욕 못하죠? 오케이. 이렇게 하고
뭐 잡으러 가요?
카쿰.
하쿰을 잡으러 가는데 왜 점점점이야? 어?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한다고. 응?
키읔.
키? <laughs> 키? 어이씨. 사자냐고요? <laughs> 나 사자지. 난 사자요. 몰랐어?
피니투라 페투치아.